안녕하세요. 10월 29일 오늘 묵상 제목은 Substitution, 대신하심. He hath made him to be sin for us, that we might be made the righteousness of God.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후서 5장 21절. The modern view of the death of Jesus is that he died for our sins out of sympathy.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현대적인 견해는 예수님께서 동정심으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The New Testament view is that he bore our sin, not by sympathy, but by identification. 그러나 성경의 견해는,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동정심이 아니라 일치하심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일치하심이라는 것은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다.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다는 것입니다. He was made to be sin. 예수님께서 죄가 되신 것입니다. Our sins are removed because of the death of Jesus. And the explanation of his death is his obedience to his Father, not his sympathy with us. 예수님의 죽음 때문에 우리의 죄는 사해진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설명은 아버지에 대한 순종입니다. 우리에 대한 동정심이 아닙니다. We are acceptable with God, not because we have obeyed or because we have promised to give up things, but because of the death of Jesus, and in no other way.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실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복종해서도 아니고 우리가 세상 것을 다 포기하겠다고 약속해서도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죽음 때문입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We say that Jesus Christ came to reveal the fatherhood of God, the loving kindness of God.
우리는 말하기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 그 사랑과 친절, 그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우리는 말합니다. The New Testament says, He came to bear away the sin of the world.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세상 죄를 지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The revelation of his Father is to those to whom he has been introduced as Savior. 하나님을 드러내시는 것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모셔드린 자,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나타내십니다. Jesus Christ never spoke of himself to the world as one who revealed the Father, but as a stumbling block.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을 아버지를 드러내는 자로, 아버지를 나타내는 자로 세상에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자신을 걸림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John chapter 14, verse 9 was spoken to his disciples. 요한복음 14장 9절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9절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이렇게 아버지를 드러내신 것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That Christ died for me, therefore I go scot-free, is never taught in the New Testament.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셔서 내가 죄를 면하게 되었다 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결코 그렇게 가르친 적이 없습니다. What is taught in the New Testament is that He died for all, not He died my death. 성경에서 가르친 것은 예수님께서 모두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어떤 특정한 사람이 아닙니다.
And that by identification with his death I can be freed from sin. 그리고 그의 죽음과 합함으로써, 일치가 됨으로써 나는 죄에서 자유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고 고백할 때 우리는 자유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And have imparted to me his very righteousness. 그리고 나에게 그의 의를 나누어 주시는 것입니다. The substitution taught in the New Testament is twofold. 성경에서 가르치는 그 대신하심은 두 가지입니다. He hath made him to be sin for us. 하나님께서 아들을 우리를 위하여 죄로 삼으셨다. 예수님이, 의인인 예수님께서 죄가 되신 것, 이와 같이 대신하는 것 한 가지와 who knew no sin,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분이 죄가 되시는 것, 또 한 가지는 that we might be made the righteousness of God in him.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도록 하는 것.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의로 대신하는 것이 말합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의가 되는 것입니다. It is not Christ for me, unless I am determined to have Christ formed in me. 내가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형성이 되도록 내가 그렇게 결심하지 않는다면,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예수님이 내 안에 형성되도록 그렇게 내가 하지 않는다면 그리스도는 나를 위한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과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것은 예수님을 우리가 영접하고 예수님의 그 죄에 대한 죽음과 identification, 일치함으로 인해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늘 계시도록 하는 것. 그런 자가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구원을 얻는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substitution, 대신하심, 예수님께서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who knew no sin, 죄를 안 짓는 분이 아니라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예수님께서 죄가 되신 것, 그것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인인 우리가 의가 되는 것, 이것을 오늘 묵상했습니다. 감사합니다.